아반떼 먼저 말씀드리면 가솔린과 엘피아이, N라인은 십 개월 이상 대기입니다. 하이브리드는 십칠 개월 이상 대기인데요. 지난 칠월과 비교해서는 한 달 정도 늘어난 수치예요. 아반떼가 십칠 개월 걸릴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죠. 인스퍼레이션 트림 선택 시에 추가 납기 지연이 있고 현재 스마트키 공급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아반떼에는 이 개월 정도 대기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비교적 빨리 나오는데 이것도 칠월보다는 일 개월 늘었어요. 다음 소나타로 넘어가겠습니다. 칠월에는 소나타 일 점 육 가솔린이 삼 개월, 이 점 영 가솔린과 N라인은 육 주, 엘피아이는 십일 주 대기입니다. 소나타 하이브리드는 육 개월 대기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칠월보다는 한 달 늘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소나타도 대기 기간이 늘어났습니다. 일 점 육 터보 가솔린 엔진 공급이 부족한 상황이라고 해요. 다음은 베스트셀러 그랜저입니다. 그랜저 이 점 오 가솔린은 오 개월, 삼 점 삼 가솔린 이 개월, 엘피아이 삼 개월, 그랜저 하이브리드는 팔 개월이에요. 엘피아이만 일 개월 늘어났고 나머지 powertrain은 칠월과 똑같습니다. 그랜저의 경우에는 이 점 오 터보 엔진 반도체 소자와 하이브리드 엔진 반도체 소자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출시 예정인 그랜저 풀 체인지 때문에 요즘 그랜저라는 키워드가 시끄러운데 계약 그냥 얼른 걸어두세요. 그냥 지금 사만 대가 쌓였다는데. 에스유브이로 넘어가서 캐스퍼는 삼 주 대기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정말 빨리 나오죠. 칠월까지만 해도 일 개월이었는데 일주일 줄었네요. 다만 스마트키 한 개만 줘요. 다음 베뉴는 원톤과 투톤 두 개로 나눠집니다. 요청일 기준이고 원톤의 경우에는 십일월 요청분에 대해서는 팔에서 구 개월, 십이월 요청분은 십일 개월 이상, 이십이 년 일월 이후에는 십이 개월 이상 대기하셔야 되고요. 투톤은 시월 요청한 경우에는 십 개월, 십일월 요청한 경우에는 십일 개월 이상, 십이월 이후에 요청한 건은 십이 개월 이상입니다. 코나는 일 점 육 가솔린과 N라인은 육 개월, 이 점 영 가솔린은 사 개월, N은 일 개월 대기고 인기 많은 하이브리드는 십 개월 대기입니다. 칠월과 변동 없습니다. 다음 투싼으로 넘어올게요. 투싼 인기 굉장히 많은데 투싼 엔라인을 포함해서 가솔린은 구 개월, 디젤과 하이브리드는 십삼 개월 이상입니다. 현재 감마투 엔진과 하이브리드 관련 부품 공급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칠월과 비교하면 디젤과 하이브리드만 일 개월 늘어났어요. 다음 아이오닉 파이브, 전기차라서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죠. 욕도 많이 먹고 있지만 십이 개월 이상 생각하셔야 됩니다. 특이사항으로는 루프 사양, 그러니까 비전 루프나 solar roof 선택 시에는 추가적인 납기 지연이 있다고 하고요. 반도체 공급 부족이 추가적으로 발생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 패밀리카로 많이 보시는 싼타페입니다. 싼타페 가솔린은 구 개월, 디젤은 십 개월 대기고요. 싼타페 하이브리드는 십팔 개월 이상 대기입니다. 칠월과 비교해서 가솔린과 디젤은 일 개월 늘었고 하이브리드는 똑같아요. 추가로 썬루프와 삼 열, 그러니까 육, 칠 인승을 선택하시면 추가적인 납기 지연이 발생한다고 해요. 이렇게까지 기다릴 건가 싶지만 뭐 에르메스 접시도 육 개월 대기가 있는 세상에 놀랄 만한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더뉴 팰리세이드는 오 개월 대기인데 옵션 중에 썬루프를 선택하시면 추가적인 납기 지연이 발생합니다. 현재 기다리시는 분들 많은데 시승기 보실 분들은 보시는 화면 우측 상단에 카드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스타리아로 넘어와서 라운지와 투어러는 디젤이 팔 개월, 엘피아이가 십 개월, 카고 쓰리는 디젤이 팔 개월, 엘피아이가 십 개월, 카고 파이브는 디젤이 칠 개월, 엘피아이가 구 개월입니다. 아이씨유, 엘피아이 반도체 부족한 상황이고 칠월과 비교하면 같은 수치입니다. 그 다음 포터 볼게요. 포터는 더블 캡이 육 개월, 일반 모델과 슈퍼캡이 구 개월입니다. 이브이는 여전히 십이 개월 이상 기다리셔야 됩니다. 현대차 여기까지고 다음 제네시스로 바로 가겠습니다. 제네시스 지칠십은 칠 개월 대기입니다. 칠월보다 일 개월 늘었습니다. 지팔십은 팔 개월, 지난달과 같고요. 지팔십 전동화 모델 지팔십 이브이는 육 개월이에요. 제네시스 플래그십 세단 지구십은 세단이 칠 개월, long body 모델은 사 개월 대기입니다. 칠월보다 일 개월씩 줄었어요. 제네시스 에스유브이로 넘어와서 전기차 지브이육십 먼저 보면 역시나 십이 개월 이상 대기입니다. 현재 이륜 반도체 공급이 부족하고요. 다음 인기 정말 많은 지브이칠십. 지브이칠십은 요청 월에 따라서 조금 갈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을 포함해서 그 이전 요청건에 대해서는 구 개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후 요청건은 십이 개월 이상 대기입니다. 지브이칠십은 파노라마 선루프 공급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지브이팔십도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전에 요청된 건에 대해서는 십이 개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후에 요청된 건에 대해서는 십팔 개월 이상 대기입니다. 팔월에 전달된 바로는 이 열 컴포트 패키지와 파노라마 선루프 선택하시면 추가로 납기 지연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popular 패키지 넣으면 다 밀린다고 보시면 돼요. 이번 영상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일일 기준으로 현대자동차와 제네시스 납기 기간을 말씀드렸는데요. 요즘은 대기가 워낙 길어서 차를 구매하실 분들은 계약을 우선 하셔야 돼요. 그리고 현재 계약하고 차량 인도를 앞두고 결제를 앞두고 계신 분들은 이 영상 자세히 보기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결제에 유용한 정보 받아가실 수 있는 혜택이 있으니까 꼭 한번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새 차를 구매할 때 또 많이 하시는 게 세차 용품을 많이 구비해 두시거든요. 이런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디테일링 박스 링크를 클릭하셔서 여러분에게 맞는 세차 용품을 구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달에도 여러분이 보시기 편하게 대기기간 영상으로 만들어서 업로드 예정이고요. 영상 나쁘지 않았다면 구독이나 좋아요 둘 중에 하나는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